안녕하세요. 한국미광뷰티아카데미 케이뷰티스쿨 원장 김화령 비비안입니다. 피부미용 국가자격증 준비 중이신 만 삼십사 세 이하 청년들에게 희소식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시범사업으로 만 삼십사 세 이하 청년에게 구직활동과 경력 개발에 경제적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국가기술자격증 시험 응시료 오십 퍼센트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만 삼십사 세 이하 청년분들은 누구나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일 인당 지원 한도는 필기시험, 실기시험 제한 없이 연간 삼 회입니다. 지원 예산 소진 시 잔여 횟수와 상관없이 신청 불가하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응시하는 사람에게 혜택이 있겠죠. 만약 예산이 소진이 빨리 되면 큐넷의 공지하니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환불 규정과 차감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필기시험 금액이 만 사천오백 원입니다. 응시료 지원 시 오십 퍼센트 할인받아 칠천이백오십 원 결제됩니다. 환불 규정은 원서 접수 기간 내 접수 취소를 하면 결제 금액 전액 환불이 되고 차감된 횟수도 복구됩니다. 오십 퍼센트 환불 기간 내 접수 취소를 하면 결제 금액의 오십 퍼센트 환불이 되고 차감된 횟수도 복구가 불가합니다. 미응시했을 때 환불도 안 되고 차감된 횟수도 복구가 안 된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시험 접수를 같이 해보면서 오십 퍼센트 할인을 받아보겠습니다. 시작합니다. 큐넷에서 로그인을 먼저 합니다. 원서 접수, 국가기술자격 상시시험 접수하기, 종목 선택에서 메이크업, 동의합니다. 체크, 확인하였습니다. 체크. 창이 뜨면 확인, 다음, 세부사항 전체 체크하신 후 다음, 다음, 지역 선택, 저는 서울을 합니다. 구 선택하시고 조회, 원하는 날짜가 뜹니다. 원하는 날짜와 시간 선택 후 접수하기. 검정 수수료 옆에 있는 응시료 지원 신청을 눌러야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응시료 지원 신청 눌러주세요. 금액이 오십 퍼센트 할인되었죠? 확인하였습니다에 체크. 결제하기. 저는 가상계좌로 선택할게요. 전체 동의하기. 다음. 은행 선택 체크. 현금 영수증의 미발행. 상기 구매 내역에 동의에 체크. 다음. 가상결제가 정상적으로 처리되었습니다. 응시료 오십 퍼센트 할인받아 필기시험 신청 완료!
오늘은 국가자격증 필기시험 응시료 오십 퍼센트 할인받는 방법을 같이 해보았는데요. 만 삼십사 세 이하 청년분이라면 응시료 오십 퍼센트 할인을 꼭 받으셔야겠죠? 이천이십사 년 올해 시범사업이라고 합니다. 올해만 할지 꾸준히 혜택을 줄지는 아직 모릅니다. 언제 소진이 될지 모르고 연간 삼 회라는 횟수 제한이 있으니 빨리 자격증을 준비하신 분들에게 혜택이 있다는 점 잊지 마시고 좋은 기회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미광뷰티아카데미 케이뷰티스쿨 원장 김화령 비비안입니다. 여러분 혜택 받으세요.